목자들의 방문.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20절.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 밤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한 천사가 나타났고 하나님의 빛이 온 사방을 환히 비추었어요. 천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말아요. 기쁜 소식을 가져왔답니다. 오늘 베들레헴 마을에서 구주가 태어나셨어요. 지금 구유에 누워 계시답니다. 그러더니 천사들이 무리를 지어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가 될 것입니다. 목자들은 베들레헴으로 달려가 아기 예수님을 찾아냈어요. 목자들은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들의 말을 전해 주었어요. 양떼들에게 돌아가는 길에 목자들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보고 들은 것을 전해 주었어요. 또 길을 다 갈 때까지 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양했답니다. 복습 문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천사들이 아기 예수 탄생을 알리기 위해 누구에게 나타났나요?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천사들이 하늘에서 찬양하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는 무엇이라고 했나요? 끝!